고등학교 생활에 대해서 안심부터 시켜드릴게요. 고등학교 생활은요, 겪어보면 할만합니다. 예. 지금 고등학교 되기 전이니까 고등학교 생활이 힘들지 않을까 염려를 많이 하실 텐데요. 또 그런 얘기 많이 들었죠. 그런데 막상 살아보면 할만해요. 아, 진짜예요. 물론 고등학교 레벨이 중학교의 레벨보다 더 높은 거는 사실이에요. 왜냐하면 중학생보단 고등학생이 더 나이가 많죠. 그러니까 그 많은 나이에 맞게 뭔가 배워야 되고, 그리고 지켜야 될 규칙 같은 것들이 좀 더 난이도가 높아져요. 그리고 더 큰 거는요, 고등학교가 대입에 더 가깝잖아요. 고등학생일 때 대학교 입시를 치르는 거잖아요. 바로 그 사실 때문에 고등학교 레벨이 중학교 때보다 더 높은 거는 사실입니다. 그래도 고등학생이 되면 다 할 수 있습니다. 해볼만 해요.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생활에 대해서 중학생 여러분이 먼저 마음을 놓았으면 좋겠어요. 고등학교 생활 해볼만 합니다. 이거 명심하시고요.
더 좋은 수업, 더 좋은 세상. 언어를 넘은 치유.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럼 행복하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